성주군은 마을 앞 실개천을 살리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 도랑품은 청정마을 사업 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은 서정찬 성주군 부군수, 이상욱 수륜면 신파일리 이장, 박정구 경북자연사랑연합회장이 참석해 업무 협약을 맺고 사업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민관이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도랑품은 청정마을 사업은 수질 및 수생태계 건전성 증진을 위해 물길 상류부터 단계적으로 관리하는 사업으로 성주군은 이천십이 년 경북 최초로 벽진면 외길리 장기천 환경부 시범사업을 시작으로 이천십육 년 월항면 인촌리 도랑살리기, 이천십칠 년 초전면 고산리 도랑살리기 등을 추진해 지역 주민과 기관, 단체들의 다양한 참여를 이끌어내는 등 성과를 인정받아 수륜면 신파일리 신당마을이 사업에 선정되는 결실을 맺었습니다.